이제 연애할 때 남자친구분한테 이 서운함을 많이 느끼시는 여성분들 좀 있으시죠. 근데 그럴 때마다 이제 남자친구가 조금 이해가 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아니 도대체 왜 이렇게 나를 서운하게 만드는지, 이게 좀 어려운 건 아닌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서운하게 만들까? 이것 때문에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로 왜 이렇게 연애할 때 왜 서운함을 느끼는지에 대한 부분을 한번 이야기해보고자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남자가 잡을 수밖에 없는 이 여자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연애학과입니다. 제가 이제 이 셔츠가 좀 바뀌었죠. 추우니까 좀 긴 걸 입어야겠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의 이야기는 연애할 때 이제 이 서운함을 많이 느끼시는 여성분들이 좀 있으세요. 이제 이것 때문에 아, 이건 뭔가 헤어져야 되나? 남자친구가 계속 나를 서운하게 만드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 계신데 이걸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왜 나는 남자친구한테 서운함을 느끼게 되는 걸까요? 왜 그러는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기대 때문입니다. 사실 이 서운함을 느끼는 이유가 내가 원하는 대로 행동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 기대치에 만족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 서운함이 발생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생각했던 연애는 이게 아닌데? <laughs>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남자친구한테 이 서운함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결국에는 뭐예요? 기대를 했기 때문에 그래요. 기대를 했기 때문에. 기대를 많이 한 만큼 그에 따라서 실망을 많이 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제 대표적으로 많이 서운함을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연락 문제, 뭐 이런 것들이 있죠. 내가 생각했을 때는, 내가 분명 연애를 할 때는 남자친구가 연락을 많이 해야지 나한테 사랑을 하는 거고, 그게 어떻게 보면은 호감 표시고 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정작 연애를 하다 보니까 남자친구가 나한테 연락도 별로 안 하는 것 같고 점점 뭔가 좀 나한테 그렇게 막 관심을 안 주는 것 같은데 <laughs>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서운함을 많이 느껴서 아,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될까? 헤어져야 되나? 그래서 결국에는 뭘 선택을 하시냐면, 내가 이제 많이 서운하고 내가 이렇게 고통을 받으니까 남자친구가 나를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는 거다. 내가 이렇게 고통스러운 이유가 뭐냐면 남자친구가 나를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진짜로 연락 문제 이런 걸로 헤어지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죠. 근데 한번 가만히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거예요. 왜 나는 서운함을 느끼는가? 그 이유가 바로 이 개인적인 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어떤 남자의 모습이 아니니까, 그런 기대를 남자친구가 만족시켜주지 못하니까 거기서 사실은 서운함이 느끼게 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이거는 완전하게 본인만의 기준인 거죠. 그러니까 상대방 입장을 고려해서 생각하지 않고 내가 지금 불편하고 고통스러우니까 아, 이거는 정답이 아닌 거야, 이건 잘못된 거야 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정작 남자친구는 잘 되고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말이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개인적인 동기는 어떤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냐면 이게 쾌락적이냐, 아니면 나한테 고통을 주냐, 나한테 긍정적인 느낌을 주냐, 이 부정적인 느낌을 주냐, 이런 걸로 옳고 그름을 뜻한다는 것이죠. 쉽게 말해서 나한테 부정적인, 나를 서운하게 만들면은, 나한테 고통을 주면은 남자친구가 잘못된 거야. <laughs> 너가 잘못된 거야 라고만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것은 개인적인 동기에 의해서만 사고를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생각을 한번 해보자면 나한테 무조건 잘해주고 고통을 덜 주려고 하는 사람이 매력적인 사람인 걸까요? 이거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를 하자면 여성분들께서 한 번쯤은 착한 남자를 만나본 적이 있으실 거예요. 착한 남자 만나보니까 어때요? 개같이 재미없죠? <laughs> 개노재미잖아요. <laughs> 만나보니까 분명 나는 이 착한 남자 만나기 전에, 나한테 다 잘해주는 남자를 만나기 전에 나는 착한 남자 만나면 되게 연애 잘할 것 같고 좋은 관계로 발전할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 정작 만나보니까 어때요? 개노잼이야. <laughs> 개노잼이야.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게 뭔가 이상한 거죠. 이런 상황에 닥쳐왔을 때는 여성분 본인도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아니 분명 나는 나한테 잘해주는 남자 만나면은 잘 될 줄 알았는데 오히려 그런 남자들한테 내가 막 못되게 굴고 막 안 좋게 굴고 막 이러는 겁니다. 본인도 이해가 가지 않아요. 본인 스스로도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은 무조건적으로 나한테 뭐 고통을 덜 준다고 해서 좋은 행동만 해주려고 하는 게 정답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게 관계에 도움이 되지 않는 겁니다. 무조건적으로 나한테 좋은 것만 해주고 잘해주고 이런 게 무조건 정답이 아니라는 겁니다. 무조건 나한테 쾌락적이고 긍정적인 느낌을 주는 게 정답이 아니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할 두 번째 이야기는 이 성숙한 여성분들은 이런 점을 정확히 잘 알고 있습니다. 내가 어떤 남자를 만났을 때 어느 정도의 기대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상대방의 입장을 많이 생각을 해줘요. 그러니까 남자친구 입장을 많이 생각해 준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내가 서운함을 느끼는 거는 오로지 내 기준이고 상대방의 기준이 아닌 거잖아요. 그러니까 상대방의 입장이 아닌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서운함을 느껴도 성숙한 여성분들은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내가 요구할 수 있는, 내가 원하는 최소치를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면 이건 어떻게 보면은 순전히 내 입장에서만 원하는 요구거든요. 그리고 이제 남자친구한테 서운한 점을 이야기할 때도 막 이렇게 감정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최대한 이제 부드럽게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내가 이런 상황일 때 좀 서운함을 느끼는데 이런 부분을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 라고 좀 차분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서운한 점을 느끼는 것에 있어서 내가 그만큼 기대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고, 이런 기대치가 전적으로 내 욕구라는 것을 알고 있으신 분들입니다. 그러니까 무조건적으로 나한테 서운하다고 해서 그게 나쁘다, 이 남자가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객관적으로 상황을 바라보려고 하고 이 남자친구 입장을 조금 생각해 주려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어쨌든 남자친구는 나와 다른 사람이고 내 생각과는 다르게 행동하는 게 사실은 정상이거든요. 각자의 인생이 다른 거고 각자의 생각이 다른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잘 이해해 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남자들도 이런 성숙한 여자를 봤을 때 잡을 수밖에 없게 돼요. 이 여자가 이렇게 행동을 하면은 남자는 어떻게 되냐면은 남자가 뭔가 좀 잘못을 했고 실수를 하잖아요. 알아서 알아서 그냥 <laughs> 미안해라고 합니다. 알아서. 왜냐면 이렇게 성숙한 여성, 내 입장을 생각해주고 자기의 의견을 조심스럽게 이야기하는 여성이 거의 없거든요. 굉장히 이렇게 행동하기가 어렵다는 걸 남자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여성을 봤을 때는 남자도 그만큼 더 잘해주려고 하고 잘 대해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남자가 뭔가 실수를 하거나 잘못된 행동을 했을 때 알아서 미안하다고 <laughs> 하고 행동하려고 합니다. 이런 여자들은 사실은 남자가 어떻게 해서든 잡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자기가 고통스러움을 겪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인 거잖아요. 대부분 사실은 이렇게 행동하기가 어렵습니다. 상대방이 나한테 고통을 주면은 고통을 줬네, 그거 너 잘못된 행동이야 라고 생각을 하고 상대방 탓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내가 지금 남자친구한테 서운한 감정이 드는데 이거는 뭐 내 개인적인 욕구 때문에 그런 거고 내 기대 때문에 그런 거고, 그러면은 최소한 이 정도는 남자친구한테 좀 바래볼 수 있지 않을까? 요런 느낌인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해결하려고 한다는 거죠. 단순히 상대방 탓을 하고 너 잘못됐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 고통이 다가왔을 때 그 고통을 단순히 그냥 부정적인 거로 받아들이지 않고 어떻게 하면 이걸 해결할 수 있을까? 요 생각을 한다는 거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사실은 관계가 더욱 돈독해지기 마련입니다. 고통이고 부정적인 것들을 통해서 관계가 더 가까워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개인적인 동기를 넘어서 단순히 이 긍정적인 거, 부정적인 거를 옳다, 나쁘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문제가 발생했을 때도 그걸 해결하려고 하고 같이 관계를 이어가려고 노력하는 그 모습과 행동이 당연하게도 이 성숙하게 보일 수밖에 없다는 것이고요. 그런 성숙한 모습을 봤을 때 남자도 그런 모습에 잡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조금 어려운 느낌이 있었던 것 같은데 최대한 이제 쉽게 이야기를 해보려고 했는데 잘 듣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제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애학과였습니다.